안녕하세요. 타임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타임지 선정 올해의 아이콘 해가지고 이제 트럼프 한번 다뤘고요. 이번에는 엘튼 존, 자, 시대의 아이콘 우상이 되겠습니다. 어, 엘튼 존, 즉 엘튼 허큘리스 존이라고 그랬죠. 어, 그 당시 가수 이뤘던 엘튼과 또 가수 이름인 존, 그리고 그 당시 티비 이름이 허큘레스라고 그랬다고 했죠. 그래서 엘튼 허큘리스 존이라는 가명, 예명을 썼고요. 사십칠 년생 칠십칠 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분의 스토리 한번 음, 이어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튼 존 has no address. 자, 이분의 먼저 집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집이 어디에 있냐면 집이 주소가 없어요. Address가. 그리고 visitor to his home. 그의 집에 오는 소, 손님들은요, given, 주어진다고 해요. Three names, 세 가지 이름이 주어지는데 첫 번째는 the name of a house, 집 이름. 그 다음에 the name of a hill, 언덕 이름. The name of a town, 타운의 이름. 세 가지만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엘튼 존의 집에 주소도 없고 집에 대한 그 이름이 세 가지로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타운은 which is near Windsor. 아하, 윈저성, 특히 윈저 캐슬 근처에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구윈저, 검색을 좀 해보니까 Old Windsor 이렇게 나오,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Old Windsor에서 보면은 King Charles 현재 삼 세가 살고 있는 그 윈저성의 음, 그 왕도 볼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근거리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 그 왕이 있는 King George, King Charles가 있는 삼 세가 살고 있는 그 윈저성 근처에 집이 있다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겠죠. 자, 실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한 팔십오억 정도의 <laughs> 집이 이렇게 유튜브에서 저도 검색을 해봤는데, 어, 여기 나와 있죠. Woodside라고 해가지고 wood가 숲이잖아요. 이게 Woodside, 그냥 숲 근처에 있고요. Old Windsor라고 하는, 어, 그런 그 집이 되겠습니다. 어, 테니스장도 있고요. 수영장도 있고 호수도 있고, 어, 많은 그런 저택들이 이렇게 멋있게 보이는데 여기 가운데 주차장도 있네요. 자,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윈저성도 보이죠. 여기서 봤을 때 윈저성도 보인다. 자, admission is granted. 자, admission 입장은 granted, 허가가 된대요. Via 뭘 통해서? Via 뭘 통해서? A big iron gate. 이게 거대한 철문이 있다는 거예요. That. 근데 그 철문은 swing silently, 아주 조용히 swing 열린다는 거죠. Open to 어, 누구한테? 어, crunchy driveway. 자, crunch란 말은 우리가 이제 바삭바삭한 이런 뜻이거든요. Crunch. 그러니까 어, crunchy driveway라는 것은 어떤 그 자연 친화적인 그런 driveway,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crunchy한 driveway, 그러니까 잔디가 이렇게 밟히는, 낙엽이 밟히는 바삭바삭한 이런 어떤 어, 그런 건축의 길이 있다는 거고요. 어, small turret. 자, turret이란 표현은 어, 어, gatehouse가 이제 turret이란 말은 이제 turret이 원래 이제 작은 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왜 이제 이런 성들이 이런 탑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탑이 윈저성 이런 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주택에 이제 그런 울타리가 있는 탑이 있는 그런 그 집이라는 것이고요. 어, pond 연못이 있는데 이제 거기 이제 geese들, 그러니까 거위들하고요. 이제 hedge hedgerow라고 해가지고 row란 말은 이제 그 울타리가 이렇게 줄져 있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울타리가 옆에 보면 이렇게 울타리가 이렇게 줄지어 있는 것을 뭐라고 한다? hedgerow 라고 row라고 지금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울타리가 이제 줄지어 있다는 거죠. Row가 이제 줄이 쭉 지어 있다는 거죠. 울타리가 울타리가 줄지어 있는 거 hedgerow. 그다음에 이제 어, 어, wordless man, 말이 없는 이제 일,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인데 이분들이 이제 wheelbarrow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왜 wheelbarrow라는 것은 왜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두 개의 손잡이가 잡혀 있, 있는 그런 작은 수레를 이제 wheelbarrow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웰링턴 부츠를 입고요. 자, 웰링턴에 이제 대문자로 쓰였잖아요. 이제 이게 이제 대문자니까 웰링턴 부츠, 주로 이제 방수용 장화죠. 그러니까 어, 가든 일을 하면서 이제 장화를 신고 어, 그런 pond 옆에서 이제 그 어떤 장화를 신으면서 after little walking, 좀 이렇게 walking, 좀 몇몇이 이제 조용히 걷고 있다는 것이죠. Three story red brick Georgian compound. 그러니까 스토리가 층이니까 삼 층짜리 그 붉은색 벽돌풍의 어, 조지 시어, 시어 왕들에 있었던 그런 compound, 경내란 뜻이죠. Compound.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어, 울타리로 어떤 둘러싸인 어떤 구역을 지금 설명하는데 그 당시 이제 조지 왕, 그러니까 조지 왕 당시에 그 건축 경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조지 왕이 이제 일 세부터 사 세까지의 건축을 영국에서는 이제 Georgian 어, 건축이라고 하는데 천칠백십사 년에서 천팔백삼십 년대 굉장히 그 대칭이 있고 균형 잡혀 있고 절제된 우아함을 상징하는 어, 풍을 이제 조지 왕 시대의 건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엘튼 존이 사는 이 저택이 지금 팔십오억 정도의 가치가 있는 주-, 주택인데 어, 여기가 이제 조지풍의 그런 경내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건축이. From the outside, 그리고 밖에서 보면은 그것은 굉장히 stately하다. 자, 원래 state란 말은 국가란 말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제 stately 하면 이제 명사 플러스 ly니까 그냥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장엄한 이런 뜻입니다. 장엄한.
굉장히 장엄하면서 understated. 그러니까 굉장히 절제됐다는 거죠. State 상태가 under에 있다는 것이니까 좀 절제되어 있는 에어가 있다. 자, 에어는 공기란 뜻인데 여기서는 어떤 분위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럼 굉장히 절제되고 장엄한 그런 분위기라는 것인데 흔히 associate with 뭐과 연관되어 있냐면 바로 English gentry 계급과 연결되어 있다. 자, English gentry란 말은 이제 영국 용어인데요. 이 gentry 가면 이제 젠틀맨, 뭐 양반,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gentry란 말은 영국 상류층의 지주 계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이제 landed gentry, 그러니까 땅이 있는 지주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제 대귀족이 있다고 한다면 그 아래층에 뭐 어떤 상공업으로 돈을 벌었던 새로운 신흥 부자 계급, 이게 이제 gentry라는 용어로 이제 쓰이거든요. 영문학사에서. 그러니까 English gentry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굉장히 그 어, 장엄하고 절제된 어, 그런 밖에서 보면은 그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자, one of the property 어, chief treasure. 그래서 이 property, 이 부동산, 이 부동산의 chief treasure, 주요한 재산은 어, 정말 old oak tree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그 oak tree, 참나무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보면 참나무들이 엄청나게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숲 wood side에 있는 어, 엘튼 존의 저택을 지금 영어로 한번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turret, 작은 탑이 있고 거기에 이제 hedgerow, 즉 울타리가 줄지어 서 있고 또 거기에서 일하고 있는 바퀴 달린 어떤 반대쪽에 두 개의 손잡이가 달린 작은 수레를 밀고 다니면서 어, 웰링턴 부츠를 신고 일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this is not the Elton John most people know. 근데 이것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엘튼 존이 아니다는 거죠. 자, that guy is loud. 자, 어떤 시끌시끌한 사람이 있는데 이제 glasses 안경을 끼고 outfit 어떤 의상을 입고 또 sexuality. 자, sexuality라는 것은 이제 개인의 성적 지향성이라는 정체성이라는 성 정체성이라고 번역할 수가 있는데 어, 성적 행동이나 성적 감정 등을 포괄하는 개념이 sexuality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번역을 우리는 sexual orientation이다, 성적 지향성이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엘튼 존의 어떤 안경을 끼고 의상도 독특하고 이런 성적 지향성, 이분이 bisexual이라고 그랬잖아요. 남성과 여성을 다 사랑하는 그런 성적 지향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콘서트라든가 그다음에 retail expenditure, 소비재 지출이라든가 그다음에 platform heel. 자, platform heel이라는 뜻은요. 이 플랫폼 뜻이 많은데 어, 이런 이런 신발을 이제 platform heel이라고 하는데 엘튼 존이 신는 신발이죠. 여기 보면 엘튼 존 이제이라고 써 있잖아요. 아, 발바닥 부분 보세요. 이 발바닥 앞부분과 뒷부분의 힐이 모두 높아서 이 착용자의 키를 더 크게 만들고 이 발의 압력을 이렇게 분산시켜 보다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것을 platform heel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라는 뜻이 이제 발 앞바닥, 발바닥, 그 다음에 발바닥을 이제 플랫폼이라고 한다는 거죠. 플랫폼. 이걸 플랫폼이라고 그래요. 원래 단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기가 앞발이 좀 이렇게 넓은 것을 이제 platform heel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자, 엘튼 존이 무대에서 많이 신는 신발이죠. 그 다음에 이제 temper, 성질, 성질머리, 그 다음에 파티 좋아하고, 그 다음에 master of all the piano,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피아노, 이분이 피아노 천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어, 굉장히 permanently at fortissimo, 이제 어떤 fortissimo라는 어떤 어, forte가 강하게 이런 뜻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영구에 강하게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John has been in show business for sixty years. 그러니까 육십 년 동안 이 연예 사업에 종사해 왔는데, 그리고 이제 for fifty of those he has been a frontman. 거기에서 frontman, 선두주자로 어, 달려왔다는 거예요. 오십 년을. 근데 inordinately 하니까 order가 이제 순서인데 순서가 없다. 무질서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게 정돈되지 않고 어, excessively famous, 아주 그 지나칠 정도로 유명한 그런 선두주자로 달려왔다는 거예요. 자, his triumph, 그의 승리, mistake, 실수, 그 다음에 strength, 강점, 그 다음에 weakness, 약, 약점, wig, 어떤 가발들, 그 다음에 duck costume, 또 이분이 유명한 게 이제 그 오리, 오리 그런 의상들, 이런 것들이 이제 have been in full, 가득 차 있다는 거고, permanent 어, plumage였다. Plumage란 말은 이제 깃털이란 뜻인데, 새의 그 feather, 어, 깃털 전체를 이제 plumage라고 합니다. 영구한 어떤 깃털들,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있다는 거예요. 이 수, 집에. The wealth and passion he became known. 자, 그가 이제 알려져 있던 이런 부와 어떤 passion, 열정은 have not been those associated with aristocracy. 어떤 귀족 정치와 연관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실제 이제 귀족처럼 살고 있지만 그런 성도 귀족이고. 어, they lean more toward shopping than shopping. 쇼핑. 쇼팽하면 우리 피아노로 유명한 쇼팽이잖아요. 이게 쇼팽, 피아노로 유명한 쇼팽보다는 더 이제 쇼핑, 어떤 <laughs> 말 장난이죠. 어, 쇼핑을 더 이제 기울어 있는 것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이렇게 사치스럽게 소비하는 것은 피아노를 잘 치는 쇼팽보다는 어떤 쇼핑에 더 이제 기울어 있다. 이렇게 글을 쓴 것 같아요. 자, 지금 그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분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러한 것들, 이런 these days, 이런 날들은 the comparison to an English noble, 그러니까 영국 귀족들이 느끼는 것은 좀 weirdly, 좀 이상하게 그렇게 느껴지는 것과 이제 비교가 된다는 것이죠. 존스는 이제 married with two heirs. 자, 지금 두 명의 상속자가 있는데 결혼한 뒤에 입양을 한 게 아니고 실제 대리모를 통해서 어, 두 명의 아들이 있죠. 어, 그리고 그의 이제 philanthropic work입니다. 그의 자선 사업은 굉장히 admired, 흠모가 되어지고 있어요. 자, some of his possession, 그의 재산 중에 some 일부는 이제 selection from his impressive photograph collection. 특히 인상적인 photograph, 사진 전시로부터의 어떤 selection이 있는데, 그러니까 실제 그 집에 이렇게 지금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 이런 사진들이 어, 전시가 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근데 현재 이것이 이제 디스플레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At one of London most highly regarded art institution. 런던의 굉장히 그 어, 고급 고급적으로 이제 간주되어지는 그, 그 예술 기관인 그것이 이제 빅토리아 앤드 알버트 뮤지엄인데 여기에서 실제 어, 엘튼 존의 이런 사진 전시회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검색해 보니까 어, 영국의 테이트 모던 그 왜 그 발전소 거, 건물을 이제 리모델링 해가지고 테이트 모던이라는 현대 박물관으로 쓰고 있잖아요. 여기라든지 그다음에 어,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까지의 사진을 어, 어떤 모아놓은 이런 어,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은 이천십칠 년도 작품인데 어, 지금 Modernist Photograph from the Sir Elton John Collecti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목이. 여기 보면 Sir란 말 붙어 있잖아요. 이분이 그 귀족 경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귀족이라고 이제 불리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이렇게 사진 전시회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 많은 사진들을 이렇게 흑백 사진을 찍어 놓고 있는데 이 사진을 어떻게 어디서 전시했다? 영국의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에 전시를 했다. 자, 그의 library, 그의 도서관은 full of 뭘로 가득 차 있냐면 트로피들인데요. 이것은 이제 attest to 증명하는 것이죠. 그의 이제 prowess를, 이제 prowess란 말은 앞으로 나아가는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프로가 앞이니까. 그래서 뛰어난 성취 이런 뜻입니다. 어떤 prowess, 성취를 이제 증명하는 것이고 또 에미상과 이제 multiple other award, 다른 많은 상을 수상했는데 이 상은 crowded together on a small table with some ancient sculpture fragment. 그러니까 고대의 어떤 조각, 조각상 그런 파편에 있는 어떤 테이블 위에 같이 이제 군집돼서 모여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많은 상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는 literally 문자 그대로 knighted, 그러니까 기사 작위를 받아왔습니다. From his garden, 자, 그의 정원에서 어, 현재 king grandmother once remarked, 한때 이제 그 언급되어졌던 어, 현재 왕의 엄마, grandmother, 할머니죠. 어, 할머니, grandmother니까 할머니가 you get a good view of the British monarchy ancestral home. 어, 그 좋은 전망을 갖고 있다는 거죠. 영국의 그 monarchy 군주의 ancestor니까 그런 선조들의 집을 좋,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튼 존의 집에서 아까 윈저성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왕의 할머니를 이렇게 현재 그 당시 왕의 할머니를 이렇게 볼 정도로 그런 좋은 전망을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집 저택에서 왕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 뭐 이런 말로 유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가깝다는 것이죠, 현재 왕의 집과. 자, John has owned Woodside를 소유했는데 as the house is known, 이 집은 무엇으로 유명하냐면 거의 오십 년 됐다는 거예요, 이게. 그렇지만 until the pandemic, 자, 팬데믹 기간까지는 그는 spend time, much time in it. 그 안에서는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 그러니까 팬데믹이 코로나가 있을 때 이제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죠. 그러면 대부분 이제 해외 공연을 다녔겠으니까 집은 거의 올 일이 없으니까.
자, most of his life, 그의 대부분의 삶은 spent 보여, 보냈습니다. 호텔룸에서. While 반면 어, he toured, 그러니까 그가 투어하는 동안에는 거의 호텔에서 보냈는데 like many nobles, 많은 귀족과 같이 그는 found laundry an unfamiliar task. 하나 일화죠. 그는 이제 어, laundry, 어떤 세탁을 굉장히 그 unfamiliar, 익숙하지 않은 업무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탁기 하나도 못 돌릴 정도로 집에 간 적이 없고 호텔만 사니 호텔은 다 세탁을 누가 해주니 세탁기조차도 unfamiliar, 익숙하지 않은 업무였다는 거예요. 자, it was the most embarrassing thing. 가장 그 당황스러운 일은 in my life, 내 삶에서 when I went into uh, drug treatment. 내가 이제 그 약, 그 마약 치료 이런 것으로 했을 때인데 I couldn't work a washing machine이다. 그러니까 내가 그 세탁기 하나도 작동을 못 시켰다는 거. 그걸 이제 그것이 문제였다는 것이죠. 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황당했던 것은. 어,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drug treatment로 갔을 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마약 같은 거에 빠져서 코카인에 빠져서 그런 그 치료를 하고 하고 있을 때 어, 세탁기 하나도 조차도 자기가 작동시킬 수 없었다는 것이 가장 인생에서 embarrassing, 당황스러운 일이었다라고 지금 쓰고 있네요. 아, 라고 존은 말했는데 이것은 이제 during our first interview, 우리가 첫 번째 인터뷰, 타임즈하고 인터뷰하는 동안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것이 이제 conducted, 시행되었죠. 이 뉴욕시티 호텔 룸에서 in November, 십일월 달에 뉴욕시 호텔 룸에서 어, 행해진 인터뷰에서 어, 제가요 어, 호텔에만 살다 보니 그 세탁기 하나도 작동을 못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아, 반면에 그의 husband, 그의 남편, 남자 남, 남편이죠. 아, 데이비드 퍼니쉬는 lie on the bed, 침대에 누워 있었, 누워 있었고, 두 명의 이제 publicist, 이게 public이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홍보, 홍보 대행, 홍보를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지금 투어 중에 있, 었으니까 이런 홍보, 홍보, 두 명의 홍보하는 사람들은 wait in the bathroom, 화장실에 기다리고 있었다. I thought, fuck, here you are at forty years of age. 당신이 사십삼 년의 나이, 그러니까 마흔세 살 때 you can work a washing machine. 어, 세탁기 하나도 작동을 못했다니까요. 제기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that show you how you are fuck up. 이렇게 이제 욕을 이제 하면서 어, 당신이 얼마나 음, 그 엉망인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fuck이란 말이 이제 그 욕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강조의 표현이니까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개가 됐다 뭐 이런 느낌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엉망인지 알게 되는 순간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more than three decades later. 지금 이제 삼십 년이 흘렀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칠십칠 세인데, uh, he is doing much more than, 그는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standing in front of the top loader. 그러니까 여전히 그 앞에 top loader로서의 서, 있, 서, 있, 서 있다는 거죠. Right now, 현재 he is dealing with damage to his right eye. 현재 눈이 오른쪽 눈에 지금 damage, 손상을 입어서 지금 치료하고 있는데 which 이것은 previously 전에 the good one, 아주 잘 보이는 눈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render him almost blind, 거의 이제 맹인으로 만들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만 you would know it to meet him. 어, 그를 만나는 데는 어, 그것을 이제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나보면 한쪽 눈이 거의 실명 상태, 오른쪽 눈이 지금 이런데 만나보면 당신은 어, 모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The candle that is Elton John has been inextinguishable. 자, extinguish는 불이 꺼지다 이런 뜻인데 in이 반대니까 꺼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꺼지지 않는 그런 candle, 초, 초라는 거죠. No matter how strong the wind. 아무리 바람이 강하다 한들 어, 이게 초, 초가 꺼지지 않는다. 이 말은 이제 엘튼 존이 이 열정이 식지 않고 여전히 이 나이에도 그런 그 억누를 수 없는 꺼지지 않는 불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열정이. 아, 그래서 지금 아, 그가 이제 top forty 히트곡, 그러니까 아, 미국 음, top forty 히트 가운데 그가 오십칠 개 곡이 대부분 이제 발간이 됐다는 것이죠. 출시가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 꺼지지 않는 불. 이제 이 사진은 이제 미국 알링턴 국립묘지 케네디 대통령 묘지 가면 이렇게 불이 꺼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이 사진처럼 엘튼 존의 마음 속에는 이렇게 불이 꺼지지 않고 지금도 현역같이 계속 히트곡이 나오는, 어, 그래서 네 개의 어, 상들을 석권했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엘튼 존의 그 집에 대한 이야기, 우드사이드라는 그 윈저성 근처에 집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그 집 안에는 사진 작품들도 많이 있고, 또 그 많은 그 귀족처럼 사는 것 같은데 귀족이 아닌 그런 느낌의 어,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꺼지지 않는 이런 열정들, 이런 상을 석권했던 이야기들, 자, 그것을 한번 영어로 읽어봤고, 현재 눈이, 오른쪽 눈이 거의 실명 상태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더 좋은 에피소드 또 소개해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